야, 너네 휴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휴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휴가가 유익하겠니? 수련회가 유익하겠니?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보자고. 휴가를 계획했어. 수련회 날짜가 겹치는 거야. 그럼 상당히 마음이 어렵겠지. 짜증나겠지. 근데 마음을 한번 우리가 바꿔서 생각을 좀 해보자고. 너는 휴가 가서 행복할까? 사람 바글대는 데서 만족할까? 아니지. 수련회 간 친구들 생각나겠지. 그 친구가 부러운 거야. 짜증나는 거야. 누가 더 짜증날까? 널까? 걔일까? 몰라 나는. 근데 수련회 가면 말이야, 진짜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거든. 그게 누구냐면 바로 너야. 너네 휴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수련회 갈 거거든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휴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수련회 갈 거거든. 난 전혀 부럽지가 않아.